영웅은 죽지 않아요. 죄송해요. 죽어줘야, 죽어줘야겠어요. 이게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나이스.
어이, 아! 좋은 희생이었습니다.
여기 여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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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와우.
Nice nice nice.
어, 좋은 거 가지고 있구만.
아이템 숨겨놓고 죽었어야 돼. 땅에 묻어놓고 죽었어야 되는데.
뭐라고요? 살기 싫군요, 당신.
저 빼고 살려주세요. 저 빼고 두 분만 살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위에 키드를 먹었는데?
아니요, 제가 살려주고 우주로 날려드릴게요. <laughs> 발라보는 우주로 날려드릴게요.
비님, 제가 연료통 다섯 개 챙기면은 비님이 저를 적한테 날려주실래요?
뭐라고요? 어, 좋다.
개멋있겠다 진짜. 제가 공중에서 공중분해 대고 적 위에서 걔네한테 연료통 다섯 개가 딱 떨어지는 거죠.
근데 자기가 터뜨릴 그게 있어야지. 총 하나는 있어야지.
곡괭이로 터뜨리면 되죠.
수류탄, 수류탄 챙겨요.
<laughs> 아니 곡, 곡괭이로, 곡괭이로 터뜨리면 되죠.
수류탄 나무지. <laughs>
<laughs>
좋다, 괜찮은데? 컨텐츠 좋다.
신박한데?
아, 그러면 쉴드 먹지 마요. 쉴드 먹을 필요가 없잖아.
아니야, 먹을 거예요.
<laughs> 아니, 쉴드 왜 먹어요? 어제 터뜨릴 건데 왜 먹음? 먹지 마! 빨리 그 기름통 그 가져오세요. 각 주유소 와서. 그 기름통을 그 던, 가자마자 기름통을 네 개를 던지고 수류탄 여섯 개를 떠, 떨구면 되잖아요. 그럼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이랬는데 이제 빈님이 바주카포 탄 다 날리고 못 날리면 저 인간 <laughs> 인간 쓰레기 되는 거예요.
뭔 소리 열세 발인데.
<laughs> 열세 번 다 실패하면.
오케이, 여기 딱 좋다. 어, 언덕에서 날려준 게 제일 좋거든요. 여기서 찾아봅시다.
자, 일 번 무기는 낚싯대거든요. 어, 뭐야 이게?
잠깐, 바운스 타고 날, 날아가 볼래요? 어, 얼마 가는지?
이게 뭐예요?
바운스 타고. 바운스 타, 바운스 타줄게요. 여기 계속 점프해, 여기 타보세요. 여기 타고 날아가지나.
어. 아니, 적, 적, 적 위치는 확인하고 해야죠.
제가 맞춰봄. 아까비. <laughs> 아, 어, 아니.
<laughs> 잠깐만, 적 위...
<laughs> 중간에 내리면 되잖아요.
저, 내리면 죽지.
자기가.
<laughs>
여기 여기 여기
타봐요, 타봐요.
여기 보여?
아! 타이밍 맞추기 개 힘드네.
낙타님이 핑 찍어줬어요. 방향 잡고.
오케이, 타보세요, 타보세요. 아니, 좀 가만히 서 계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서 있어요. 가만히 서 있어요.
아, 까비!
아, 비님 에임. 오케이!
오, 나이스! 간다, 간다, 간다.
대박! 대박!
Let's go!
어딨어? 어딨어? 핑! 핑 찍어줘요!
Let's go!
핑! 저 어딨어? 저 어딨어?
Let's go!
저.
우주로 가는.
저 어딨죠?
저 여기 여기.
갑시다! 알라 아크바르!
아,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
알라 아크바르!
여기! 아! 야! 야!
<laughs>
어떻게 방향을 잘못 잡았는데?
충수를 하나 들고 계셨어야 되나? 집안에, 집안에, 노란색 집안에. 저 구하러 감. 저, 저희 자폭병 구하러 감.
자폭병이.
리중딱, 리중딱 일병 구하기. <laughs> 리중딱 일병 구하기.
아, 겁나 웃기. 아.
살려!
아니 근데 살리는 건 건물주님이.
아직 아직 임무를 완수하지 못했다. <laughs> 이중당 일병.
아니 주, 죽이는 건
<laughs>
와, 죽이는 빈님이 죽였는데 살리는 건 건물주님이 살려줘. <laughs> 아, 웃겨.
자, 다시 갑시다. 임무 완수하러. 저, 저 날려주면 되죠.
아니, 오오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반대쪽 언덕 날려주면 되는 거 아님?
이거 가, 가지고 있는 게 없긴 한데.
여기 서보세요, 서보세요.
네, 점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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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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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핑에서.
오케이. 지금 제가 쟤네 스나이퍼 쏘고 있거든요.
오케이, 점프.
손 스나이퍼.
점프. 다시, 아직 하라면, 하라면.
아, 아, 아.
점프.
오오오, 점프. 아, 아, 아.
아, 다시. 피하고, 점프.
점프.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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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갑니다.
Let's go, 리죽닥! <laughs> 보여주나? 아니, 낚싯대를 왜 쓰냐고요.
갑니다. <laughs> 아니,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laughs> 아, 야, 잠깐만! 뭐야? 아니, 나 지금 난리다 뒤짐.
<laughs>
<laughs> 나 난리다. 나 자재 삼천 개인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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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스런.
좆됐다.
에, 오, 요, 오이.
<laughs>
앉았다 일어났다. 아, 야, 아, 아, 살 수 있었는데.
오! 아, 수류탄 있었는데.
홀리 쉣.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